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힘찬중고차의 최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드라이빙의 순수한 즐거움이라는 슬로건을 가진 비엠더블유사의 엑스 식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X6 차량, 일반 에스유브이 모델이 아니라 스타일리시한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최대 토크 육십 토크가 넘는 어마어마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 에스유브이만의 넓은 공간과 다재다능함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X6 Xdrive 삼십 디 M 스포츠 등급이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으로 연평균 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 성능 점검상 운전석 앞문과 뒷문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레드 시트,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등 추가된 차량이고 칠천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쿠페입니다. 네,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방 센서 들어가고요. Iconic Glow라고 해서 그릴 중앙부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조명이 나옵니다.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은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네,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타이어 tread 네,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파란색은 아니고 카본 블랙 색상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색상입니다. 자, 실내는 굉장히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레드 시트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양호한 편이고요. 자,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자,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스티어링 휠은 M 스포츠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열선 핸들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는 스마트 크루즈 관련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크락션 홈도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가죽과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자계기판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각종 제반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룸미러는 frameless 타입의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공조장치는 자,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자, 일반 기어봉이 아니라 이렇게 크리스탈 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어레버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지원하고 있고요. 자, 에어서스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이렇게 차고 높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벤츠 차량처럼 굉장히 화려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으로 와봤는데요. 자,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저 넉넉한 legroom 자랑하고 있고요. 국산 차량에 비해서 실내 공간이 좁지만 자, 해당 차량은 그래도 사이즈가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차라서 자, 이렇게 legroom도 넉넉합니다. 자, 이렇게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쿠페형 모델이라서 일반 에스유브이 모델보다는 자, 높이 쪽 적재 공간은 적긴 한데 그래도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아주 널찍한 적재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 소개시켜드린 BMW X6 Xdriver 삼백디 M 스포츠 등급 차량, 자, 유튜브 특가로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가격은 칠천백구십만 원, 칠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저희 힘찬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탑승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 모두 가능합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